안녕하세요. 아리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저번에 어, 칠월 십칠일 날 이 원종방울복랑금 커팅을 하였습니다. 어, 밑에 자구들이 잘 자라지 않는 것 같아서 가을에 할까 하다가 어, 그냥 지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칠월 십칠일 날 이렇게 커팅을 했는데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두 개를 했어요. 근데 이거 식물 엘이디 등 밑에 있어서일까요? 이 효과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 십 일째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자구가 세 개가 나와서 자라고 있는 거예요. 되게 빨리 나왔죠. 이렇게 빨리 나오나요? 가을 돼야 성장을 하는 걸로 알고 저는 그때쯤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저기서 적심한 아이들이 이 아이, 두 아이. 이 아이는 맨 끝에 자구였는데 음, 이렇게 올금이 많았어요. 올금이 많고 위에 잎장은 다행히 녹과 금이 또 적절하게 들어있죠. 어, 커팅은 보세요. 칠월 십칠일. 음, 지금 뿌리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제가 뽑아보지를 않아서 모르겠고요. 어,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컸던 아이예요. 거의 엄마 몸에 위에 있는 몸하고 자구하고 크기가 비슷하죠. 얘는 커서 제가 커팅을 같이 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제가 뿌리 없는 아이 경매받아서 어, 이렇게 뿌리 잘 내려서 이렇게 잘 자라준 아이거든요. 기특하게도. 원종방울복랑금은 음, 키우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와 달리. 방울복랑금은 어, 제가 지난해에 너무 더워가지고 뿌리까지 다 썩어서 그래서 보냈거든요. 대품도 보내고 작은 아이들도 세 개나 보내고 그래서 좀 많이 마음이 상했었는데요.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그냥 간 아이는 간 아이고 또 그 아이 대신 또 이 아이가 와서 이렇게 잘 자라줘서 거기에 위안을 삼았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도 아마 뿌리 잘 내려줄 것 같고요. 홍미임금 이 아이도 꽤 비싸게 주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세두짜리인데 지금도 검색해 보면 이 아이는 지금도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더 많이 비쌌어요. 지금 많이 커서 별 이상 없이 잘 커주고 물 줘도 이상 없고 어, 잎장도 여러 개 띄어서 제가 지금 잎꽂이를 해서 어, 애기들이 다 나와 있어요. 자구들이 잘 크고 있어요. 이건 벽어연금, 제가 가지고 있는 벽어연금. 이게 녹과 금이 잘 어우러진 거죠. 예쁘죠? 정말 예뻐요. 얘도 건강하게 잘 커주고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트럼펫, 이쁘게 생기지 않은 트럼펫, 이 못난이 트럼펫입니다. 퍼플라이트. 얘는 아주 퍼플색으로 엄청 예쁘게 물이 들더니 이제는 물 다 빠지고 꽃 필 거라고 이렇게 꽃대까지 올라와 있으니 꽃도 조그마한 게 이쁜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얘는 신동금. 신동금이 봄에 꽃이 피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음, 너무너무 예쁜데, 그래서 제가 이 신동금은 제가 아주 애지중지하고 있습니다. 꽃이 너무 예뻐서. 세레시오금. 얘는, 음, 녹용금하고는 또 달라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녹용금은 약간 동글동글하고 세레시오금은 약간 길쭉길쭉해요. 이렇게 끝도 뾰족하고 예쁘죠? 이 아이는 제가 오래 들여왔어요. 오래. 하도 예뻐서 오래 들여왔거든요. 음, 얘는 피멍 샴페인. 가을 되면 빨갛게 물들면서 피멍이 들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 건강하고. 이 하엽이 많이 져서 지금 거의 떼냈고요. 당임금. 당임금이고 자구도 달았어요. 자구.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 이 화이트 그린이. 화이트 그린인데 저는 분질을 하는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여름이라 잠자는 시기이고, 그런데 이 아이가 어느 날 이렇게 철화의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화이트 그린이가 철화가 있나요? 근데 보기에는 딱 철화인데 아마 분질을 하면 한 세 두? 하나, 둘, 셋. 엮여 있는 거 보면은 철화 있는 것 같아요. 철화. 풀리지 말고 그냥 이대로 예쁘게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도 원종 방울복랑금. 이 아이도 뿌리 없는 아이 데려다가 제가 뿌리 내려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쁘죠? 아마 가을에는 자구도 달아줄 거예요. 이 아이가 방울복랑금인데 예쁜 금이었었는데 갑자기 우수수수수 지난해 가을에 다 떨어지더라고요. 잎장이 다 떨어져 버려서 저는 죽는 줄 알고 그냥 목대만 달랑 남았었는데 그냥 내버려 뒀어요. 버리지도 않고. 그랬더니 잎장이 나오는 거예요. 새순이. 그러더니 이렇게 월금으로만 그냥 와장창 나와 있습니다.
얘는 자래정금이었었어요. 자래정금 아가. 엄마가 어저께 음, 회사 갔다 퇴근해서 와서 보니 잎장이 우수수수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물도 주지 않았고 그랬는데 아주 건강하게 예쁘게 잘 컸거든요. 한 중품 정도 됐었는데 그냥 순간에 다 가버렸더라고요. 근데 건질 것도 하나도 없었고, 근데 이 아이는 예, 봄에 제가 잎장을 몇 개 떼서 이렇게 잎꽂이를 해놨더니 예쁘게 이렇게 나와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보면 엄마 몸이 그리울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지난해에 떼서 제가 한 아이들인데, 예, 금이 거의 잎장에 많이 없고 조금은 있었는데 지금은 보면 금이 안 보여요. 안 보이고 그냥 무지로만 있는데 엄마 닮았으면 나중에 또 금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 아이들은 이 보면은 여기는 금이 있어요. 금 보이시죠? 금이 보여요. 저렇게 선풍기도 이십사 시간 강으로 틀어놓고 이렇게 바람을 맞게 해주고 있는데 올해만 한 여섯 개 정도 갔어요. 아끼던 아이들만 금이 네 개가 갔고 아끼던 아이들만 갔는데 어쩌겠어요. 뭐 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자래정금은 생각이 많이 나네요. 제가 엄청 이뻐했는데 질투를 했나. 어쩔 수 없죠. 뭐. 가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얼마나 얼마나 날씨가 습한지 해는 안 뜨고 거의 십 일째 비만 내리고 흐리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견딜 수가 있어야죠. 약한 아이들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창 종류는 이렇게 밖에다가 걸이대에다 해놔서 이 아이들은 아침에 또 열어보니까 아무 탈 없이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말짱하게 다 잘 지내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안에 있는 아끼고 아끼고 많이 손도 많이 갔던 애들이 갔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